고린도 교회에 여섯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전반부에서 두 문제는 바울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들은 문제에 대한 바울의 책망과 권면 말씀이고요. 후반부에 있는 네 가지 문제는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신을 써서 우리에게 이러한 문제들이 일어났는데 바울의 판단을 구한다라는 서신을 썼고 이에 대한 바울의 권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다섯 번째 문제, 그리고 후반부에 있어서는 세 번째 문제인 공적 예배에 대한 문제는 고린도 교회에서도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도대체 예배 가운데 무슨 논쟁이 일어났을까? 예배를 둘러싼 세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먼저 여성의 예배포 착용 문제, 둘째로 성찬을 대하는 문제. 어떤 사람은 예배포는 여자가 예배 때 예배포를 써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 문제에 대한 논쟁이에요. 둘째는 성찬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빨리 와가지고 음식을 먹고 이미 취하여 있고, 어떤 사람은 배를 골고 있고, 그런 문제들이에요. 세 번째 문제는 영적 은사의 문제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오늘 새벽에 살펴본 거죠. 십일 장. 십일 장에서 두 가지 논쟁에 대해 결론을 지어요. 즉 여성의 예배포 착용 문제, 그리고 성찬 문제에 대한 결론을 짓습니다. 이 두 가지 논쟁은 비교적 다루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이것은 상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거든요. 상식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 결론을 짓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세 번째 영적 은사에 관한 논쟁이에요. 이 문제는 상당히 다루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은사를 각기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문제가 얼마나 다루기가 어려운지 바울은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을 통해서 무려 세 장을 할애해가지고 이 문제만을 다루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아주 많은 교회였어요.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시작하면서 그 서신의 서두 부분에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린다고 쓰고 있습니다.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결핍이 없다는 거예요. 은사가 모자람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은, 성령의 은사가 다양하게 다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은사장이라 할 정도로 은사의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은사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은사가 무엇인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지혜의 말씀의 은사. 두 번째, 어떤 사람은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지식의 은사예요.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세 번째 믿음의 은사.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네 번째 병 고치는 은사, 즉 신유의 은사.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의 은사, 다섯 번째입니다. 어떤 사람은 여섯 번째로 예언의 은사를, 어떤 사람은 일곱 번째로 영분별함의 은사를, 다른 사람에게는 여덟 번째로 방언의 은사를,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아홉 번째 방언들 통역함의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죠. 근데 성령의 은사 또한 아홉 가지로 표현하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아홉 가지 은사들이 다 있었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언을, 어떤 사람은 방언을, 어떤 사람은 지혜를, 어떤 사람은 지식을, 어떤 사람은 능력 행함을, 믿음을, 영 분별함을, 통역을, 이 모든 은사가 다양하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은사를 가지고 있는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보다 문제가 더 많아요. 그렇죠. 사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때문에 골머리를 썩어요. 얼마나 바울이 스트레스를 고린도 교회 때문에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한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어요. 쇠락해가고 있어요. 바울이 얼마나 근심과 걱정 가운데 염려를 했는지 몰라요. 이상하잖아요. 근데 은사가 많은 교회예요. 어떤 교회보다 은사가 풍부한 교회예요. 능력 있는 교회예요. 아홉 가지 은사가 있는 교회예요. 넘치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왜 그 교회는 무너져 갈까요? 은사가 많은데. 바울은 그 이유를 그들의 자랑에서 찾고 있어요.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기가 받은 은사야말로 최고의 것이라고 서로가 자랑했던 거예요.
그래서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방언이 최고다 뽐냈던 겁니다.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무슨 소리예요? 예언이 최고지. 신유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신유의 은사가 최고지 하면서 자기가 받은 은사를 최고라고 자랑했어요. 그리고 남들 받은 은사는 깎아내리는 거죠. 이게 고린도 교회의 고질적인 병폐예요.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 사역자들 비교했다고 그랬죠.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분파잖아요. 파당이잖아요. 당을 짓는 거잖아요. 당 짓는 곳의 중심에 누가 있어요? 바울과 아볼로가 있잖아요. 나는 바울파, 나는 아볼로파, 아니 나는 베드로파, 나는 그리스도파. 서로가 따르는 사람, 서로가 좋아하는 사람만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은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깎아내리는 거예요. 비교. 비교하면 필연적으로 우월, 열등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남들에 대해서는 내가 우월하게 되고 혹은 열등하게 되는, 이것 때문에 교회가 분쟁 가운데 휩싸였단 말이에요. 은사도 똑같아요. 은사도 서로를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내 은사가 더 좋다. 이렇게 비교하고 자랑하고 그로 인해 다툼과 분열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이 비교에서 시작된 것이고요. 그것이 은사까지 이어진 것이고요. 그래서 그로 인해 교회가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다는 거예요. 서로 다투기 때문에요. 여러분, 고구려가 왜 망했는지 아세요? 당나라 때문에 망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내분 때문에 망한 거예요. 내분 때문에. 고구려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나라였어요. 하지만 정치적인 내분, 내분 때문에 고구려는 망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도 서로 당을 짓거나 서로 좋아하는 사람끼리만 모이거나 그래서 서로 남들을 깎아내리거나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처럼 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은사가 없는 게 아니에요. 은사는 너무나도 많았어요. 은사가 많아서 그 은사들을 비교하니까 문제가 된 거예요.
하지만 은사는 좋은 겁니다. 은사가 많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에요. 은사는 헬라어로 카리스마예요. 카리스마란 하나님의 선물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카리스마예요. 이게 은사입니다. 성령이 임재하시면서 각 사람에게 임하시면서 나눠주신 성령의 선물이 카리스마란 말이에요. 즉 성령께서 나에게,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는데 그냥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선물을 주신다고요. 들어오시면서 내 안에 임하시면서 선물을 주시는 게 은사란 말이라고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은사의 우열을 따지고, 따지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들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바울은 성령께서 은사들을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이유를 말하, 설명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은사를 나눠주셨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서 은사를 주신 이유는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바울을 비롯한 수많은 제자들이 이 믿음의 고백 때문에 순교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은사를 주신 것은 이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기 위해서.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는 문제가 로마 제국 내에 퍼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네로 황제 때 이 문제가 본격적으로 불거집니다. 그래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죽기 시작해요. 순교하기 시작해요. 우리는 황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섬깁니다. 우리는 황제를 주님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요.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바울 역시 이 믿음 때문에 순교하잖아요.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향해 하는 말이 여기에 있어요. 왜 성령께서 은사를 나눠주셨는가? 바로 이 고백을 담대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힘을 주시기 위해서 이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죽음의 순간에 섰을 때조차 강건한 믿음을 확인할 수 있는 길은 내가 가진 은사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나에게 임한 임재의 확증이라는 겁니다.
은사를 통해서 내가 성령의 사람임을 확증할 수 있고, 내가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임을 확인할 수 있고, 나를 위해 천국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기 위해 성령께서 은사를 각 사람에게 나눠 주셨다는 거예요. 따라서 은사는 자랑거리가 될 수가 없어요. 그것은 구원의 확증이요, 예표가 됩니다. 은사를 받은 사람은 순교자적인, 순교자적인 신앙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은 결코 우열을 나눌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생명이 달린 문제고 내 영혼이 걸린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은사를 비교하는 게 말이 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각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신 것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목적입니다. 그래서 유익하게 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개인의 유익이에요. 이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사는 믿음의 확증입니다. 순교자의 신앙을 갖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각 사람에게 유익한 거예요. 그 영혼을 구원하는 데 유익한 겁니다. 믿음에 힘이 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은사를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에 힘을 붙이기 위해서. 그리고 둘째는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아홉 가지 은사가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이 조화롭게 된다면 얼마나 교회가 큰 힘과 능력을 가질까요? 그런데 교회, 고린도 교회가 강력하지 못하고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지 못했던 이유는 이 은사를 가지고 서로 다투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게 서로 다투라고 주십니까? 그거 가지고 서로 싸우라고 주시겠어요? 근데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싸우면 어떻게 돼요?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분쟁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교회 무너지는 거예요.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 한마디로 장군들이라 할 수 있는데 장군들이 군대 내에서 서로 싸우면 어떻게 돼요? 무너지는 거예요. 그 나라 망하는 거예요. 고구려처럼 망하는 겁니다. 내분되는 거예요. 내부가 분열되는 조직은 어떤 조직이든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성령께서 이 은사를 주신 것은 교회를 각 사람뿐 아니라 교회를 유익하게 하려 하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를 유익하게 위해서, 덕이 되기, 보탬이 되기 위해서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히 지켜나가고 세우게 하기 위해 성령의 각 사람의 특성에 따라 성령의 은사를 나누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성령의 은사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은사도 주셨지만 각 사람에게 달란트 역시 주셨어요. 즉 재능을 주셨단 말입니다. 특성을 주셨다는 거예요. 노래를 잘하는 것은 성령의 은사가 아니라 달란트예요. 악기를 잘 다루는 것도 성령의 은사가 아니라 달란트예요. 성도 사이를 화목하게 하거나 남을 섬기는 건 역시 은사가 아니라 달란트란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은 결국 교회의 덕이 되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교회를 세우기 위한 겁니다. 그런데 만일 내가 받은 달란트나 은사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서로 다투게 된다면 그 교회는 살았지만 죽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예요. 세상에 전혀 영향력을 미치는, 그리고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교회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결론적으로 말하는 것이 다음 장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이에요. 교회 내에서 사랑이 없으면 내가 받은 달란트나 성령의 은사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무용지물이란 말입니다. 달란트와 은사는 개인뿐 아니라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따라서 그 중심에는 사람이, 사랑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핵심 단어, 핵심 장으로 사랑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만이 교회의 모든 것을 해결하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만이 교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사랑만이 가정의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사랑만이 내 삶의 모든 문제를 치유합니다. 사랑이에요. 사랑을 해야 용서를 하는 거죠. 사랑을 해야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사랑을 해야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린 삶에는 평강이 있을 수가 없고, 사랑이 없는 가정엔 화해가 있을 수 없고, 사랑이 없는 교회는 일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사랑을 소개합니다. 설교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새번역 성경으로 저와 여러분이 사랑 장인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한번 묵상하는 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모든 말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예언의 능력, 예언의 은사예요. 비밀, 모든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예요. 모든 믿음, 믿음의 은사예요. 근데 이런 은사를 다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중심에 교회와 성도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그 은사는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내 모든 소유를 다른 사람들에게 구제한다고 할지라도, 다 나누어진다 할지라도, 내가 내 몸을 순교하는 그 장소에서 내 몸을 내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겐 어떠한 이로움도 없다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 어떠합니까? 오래 참아주는 것. 친절하다는 거예요. 자비입니다. 양선이에요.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은 무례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구하지 않고 성을 내지 않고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어주며 믿어주는 거예요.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언도 사라질 것이고 방언도 그칠 것이고 지식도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 천국에서, 천국에서는요, 심지어 성경도 없어져요. 그렇잖아요. 천국에선 성경도 심지어는 없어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완성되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의 길잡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아니, 말씀이 거기 있는데 성경도 없어져요. 심지어는 우리가 가진 은사 다 없어져요. 다만 한 가지만 남습니다. 뭐가 남아요? 사랑만 남는다는 거예요. 사랑만. 우리가 지상에서 사랑했던 그 사랑이 천국으로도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제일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인다. 십이 장 마지막 절에서 말하면서 사랑장으로 들어가잖아요.
천국에서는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언도 사라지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사라질 겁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인 것이 사라집니다. 내가 어릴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은사들은 많은데 영적으로 어린아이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비교하면서 서로 자랑질하고 서로 교만하게 되어서 남들을 깎아내리고 파당을 짓고 분열하고 다투고 싸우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거울로 영상을 보듯이 희미하게 보지만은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볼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부분밖에 알지 못하지만은 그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 것과 같이 내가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 으뜸은 사랑입니다. 천국에는 믿음도 사라질 수 있어요. 소망도 사라질 수 있어요. 이미 천국에 갔으니까요. 하지만 사랑은 영원히 지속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누리는 이 사랑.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의 그림자라니까요. 우리 교회는 천국의 그림자가 된 공동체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에서 영원토록 사랑해야 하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우리들끼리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바울은 이 사랑의 문제를 고린도 교회 모든 문제, 여섯 가지 모든 문제를 푸는 핵심 단어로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역시 우리가 가진 은사, 우리가 받은 달란트를 교회의 덕을 위해 성도를 사랑하는 데 사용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천국 공동체가 되어서 영원토록 기쁨과 사랑, 화목과 행복으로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되고 우리 안에 생명과 구원이 넘쳐나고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생명력 넘치는 영향력 끼치는 거룩하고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